저는 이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인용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당연히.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라든지 이런 것은 비상계엄 선포 요건에 맞지 않고 어떤 군대 출동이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저는 위헌적인 비상계엄 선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재판 전체적으로 재판을 거쳐오면서 저는 절차적으로 굉장히 매끄럽지 않은 일들이 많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나 제일 처음에 오히려 재판장이 문형배 소장이 소장 대행이 어떤 이러한 내란죄 부분은 철회하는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국회 측 소추위원단 측에서 뭐 재판부에서 이렇게 권유하신 대로 아니면 재판부에서 그렇게 얘기해 주신 대로 사실상 철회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사실상 철회란 말이 법적으로 철회를 한 것인지 아닌지 여기에 대한 결론도 나 있지 않아요. 여기서부터가 저는 절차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조대현 변호사가 과거 헌법재판관을 했던 조대현 변호사가 지적했던 신문조서, 그러니까 수사 기록과 관련한 이것을 그대로 증거로 채택하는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그대로 채택할 수 있느냐, 반대 신문권이 보장되지 않고 특히나 형사재판에서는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는 증거인데 이것을 헌법재판소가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한다고 할 때 저는 문형배 소장 대행이 그런 말을 하는 거 보고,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하셨냐면, 아니 이제 와서 이런 주장하면 어떡합니까? 이건 너무 공격, 그러니까 우리가 법률 용어로는 실기한 공격 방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늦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헌법재판이라는 것은 단심제지 않습니까? 만약 여기서 선고가 난다 해서 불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무데도 없어요, 대한민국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왜 이것을 늦게 주장했냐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이러한 부분 등에 관련해 가지고 절차적으로 저는 분명히 문제를 삼는 재판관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것만 가지고 뭐 각하를 하겠느냐 뭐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한 부분 등을 심각하게 생각하는 재판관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러한 부분에서 재판 절차가 굉장히 매끄럽지 못하다는 부분에서 저는 뭐 이번 사건에서의 어떤 각하 의견이 나오지 않겠냐라고 저는 전망을 해보는 바입니다.